아, 어질어질하다 진짜. 여기 이 수많은 상품들을 보니까 진짜 눈이 어질어질하다. <laughs> 이거 다 지르면 얼마야? 삼만, 십일만. 야이 씨발 진짜로. <laughs> 어, 아, 원신하다가 오니까 오랜만에 K게임의 맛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진짜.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야, 이거 십 초에 한 번씩 똑같은 화면이 반복되는데? <laughs> 뻔하네요. 약간 헤카림 같은 말기수 나타나고 여자애 한 명 쫓기고 기사단들이 우연히 그거를 구하게 되고, 두 손가락을 벌리거나 모으면 카메라로 어쩌고저쩌고, 화면을 터치하면 다음 단계로 이동 패드로 조작하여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 예. 공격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헛! 헛! 어우, 자동 편하네요. 그랑웨폰 스킬을 사용하여 적을 물리치세요. 물속성 몬스터에 유리한 땅속성 동료 윈과 태그해서요. <laughs> 어, 속성 시스템이 있어?
Hello there.
땅속성에 관한 바람, 어? 태그 됐는데? 나마리에랑 태그하라면서. 근데 이미, 이미 바뀌었는데? 아니, 얘로 바꾸면은 윈으로 다시 바꾸는 거잖아. 그래, 이미 시작했잖아. 아니, 바뀌었는데 왜 또 바꾸라는 거야? 기사단 생성. 한국의 갱스터 군산. 오. 지티에이 신 안드레아스. 오. 아. 오.
위치를 꿈꾸고 있어요.
우린 최고의 기사 그랑나이츠를 꿈꾸는 오소초로 속도마치 기사단이라고 해.
또 시작이군.
피씨가 집결된 캐릭터. 완벽하다. 이거지. <laughs> 아, 아, 나 인어공주 보는 것 같아. 그, <laughs> 그, 이번에 디즈니에서 인어공주 흑인으로 낸다고 했었던 그것처럼. 아, 근데 이거 감정 표현 있잖아. 뭐 춤 있지 않냐?
다 같이 춤춰요. 이렇게 몸을.
아, <laughs> 표정이 씨발 왜 이래. <laughs> 아이고 배야.
정말 재밌네요.
<laughs> 아이고 배야.
여기에요, 여기.
어따, 이 친구 치매 재능이 있는데? 스텝 밟는 거 봐봐. 다리가 무슨 왜 이렇게 얇아 다리가? 이 친구 이 친구 진짜 너무 딥 다크 판타지한데?
괜찮나?
아, 근데 이게 괴리감이 너무 심해. 일러스트는 일본 가챠게임에서 나오는 그 미려한 일러스트인데 캐릭터 꼬라진 찰흙이야.
물자 보급로를 확보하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저희는 기사단입니다.
아, 이게 너무 일러스트와 모델링 간의 격, 그 격차가 너무 심해 진짜로.
현재 왕국군 지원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봐봐, 이거 일러스트는 이렇게 돼 있는데 모델링을 봐봐. 모델링이 너무 안 맞아 이 일러스트랑. 오소초로 속도 맞추기 기사단 달려! 가자! 오소초로 속도 맞추기 기사단! 내 자랑스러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보여주지. 절망해라 K게이머. 흠, 그 정도 가지고 피씨함을 충족시킬 수 있겠나?
이 정도는 돼야 피씨가 되지. 아, 야, 눈이 어질어질해 이거 보고 있으니까. 아, 최소한 그냥 투명하지 말고 창 갈면 안 되나? 여기 이거 배경에 겹쳐가지고 너무 어질어질한데 진짜로. 이거 다 지르면 얼마야? 삼만, 십일만. 야이 씨발 진짜로. <laughs> 아, 아, 원신하다가 오니까 오랜만에 K게임의 맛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진짜. 어우, 야, K게임의 맛이 이런 건가? 근데 이상하다. 나 주인공 머리 검은색으로 했는데 얘 언제 금발로 염색했냐? 오, 야, 나 세븐나이츠 투 할 때도 그랬지만 이거 하면서 세븐나이츠 일 하면 되겠다. 응? 잠깐만. 이걸 빼먹을 순 없지. 아니 아니 이걸 빼먹을 순 없지. 자동이동 빼고. 경비원과 슬라임의 전투. 과연? 과연? 오, 역시 역시 미슐랭. 이거야. 그렇지. 경비원 한 대도 못 맞추는 거야. 창지를 어딨다 하니. 아, 근데 십덕은 이 게임 안 해.
창피하잖아.
십덕은 아이피 있는 게임 하지. 이런 게임 안 해. 이 게임 누구의 정을 붙이라고.
마침 잘했어. 애.
이거 어느, 어느 캐릭터, 나도 지금 이 게임 쇼타들 보면서 하나도 마음이 안 가는데, 그나마 아까 나왔던 그 초록머리? 걔 말고는 솔직히 걔도 그렇게 마음에 드는 거 아니야. 니네 뭐 하세요? 싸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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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라고! 왜 왜 안 싸워? 싸워 얘들아. 싸워!
때문에 공격이 먹히질 않아요.
뭐지? 이거 끊어야 되나? 어, 끊어야 되는구나.
이러는 건 또 내가.
야, 그래도 가끔씩 이런 게임 한 번씩 해줘야 그 원신이 더 재밌는 법이야. 이런 거 너무 원신을 많이 하면은 조금 매너리즘이 온단 말이야. 내가 원신이 아 뭐 하다 보면은 이게 좀 갓갓신 요소가 잘 안 보이기 시작하고 게임이 슬슬 매너리즘 걸린단 말이야.
용캐산 묘지 관리인 어르신이.
가끔씩 한번 이런 게임을 해줘야 원신이 더 재밌어진단 말이지.
아, 방향을 유적지.
오늘은 일진이 정.
스, 소닉 게임도 마찬가지야.
카르시오는 유적지에서 뭘 하려는 걸까요?
가끔 똥같은 소닉 팬게임을 한 번씩 해줘야 소닉 포시즈가 감사한 법이라고. 사람은 주어진 거에만 만족하면서 살 순 없어. 일부러 다운그레이드를 한 번씩 해줘야 잃어버린 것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게 되는 거지. 뒤에서 때리는데 왜 막혀? 아니, 뒤에서 때리고 있잖아. 여기는 방패가 없잖아. 내가 지금 통수를 치고 있다니까요?
미안.
이런, 늦어버렸잖아.
열심히 쫓아다니는 꼬맹이들이 있어서 놀아주다 보니
미안, 미안. 열심히 쫓아다니는 꼬맹이들이 있어서 놀아주다 보니깐 그만.
그래도 키스톤은 문제없이 회수해왔다.
그래도 키스톤은 문제없이 회수해왔다고?
수고했다, 카르시오.
수고했다, 게리시오.
음, 이제 얼마나 남았지?
흠, 이제 얼마나 남았지?
아직 부족하다.
아직 부족하다.
하지만 머지않았다.
어, 이거 종려 목소린데?
이제 곧.
이거 종려 목소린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혼은 혼대로 가게 생겼네.
<laughs> 어, 종려님? 이런 데 계신 겁니까? 아, 진짜 퀘스트 씨발 메인 퀘스트 단 하나도 진행이 안 되고 지금까지 계속 뺑뺑이만 돌리고 있어.
위해
야, 세븐나이츠식 진행 좀, 어?
방어가 레벨업에는 재련석이 필요해.
돈 받아라. 걔네는 삼십 분 만에 엄마를 죽여버렸다고.
경험치가 범 고대의 유물을 손에 넣으셨군요.
어? 잠깐만, 이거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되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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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눈에 나오는 빛도 그렇고, 아니 이거 오마주인가?
별이 인도하는 대로 당신을 찾아.
이것도?
꺼져.
방금 그 인연도 달성 정말 끝내주는 유아이였어. 방금 그 인연도 달성 완전 진짜 와, 왕이 되는 자 같았어. 진짜 안 어울린다.
내 눈엔 그냥 고철 덩어리 같은데 말이지.
또 공격해? 몇 번을 때리는 거야 이것들은?
내 눈엔 그냥 고철 덩어리 같은데 말이지.
어? 대사도 똑같은데? 아니 대사가 또, 대사도 똑같은데? 방금 내 눈엔 그냥 고철덩어리 같은데 말이야 말하지 않았음? 그냥 똑같은 걸 두 번 반복하는 건가? 두 번 클리어했다 퀘스트를. 아, 또 때려? 또 잡아야 돼? 몇 번을 돌려 쳐먹는 거야 지금?
하피들이 걸리적거리는군.
아, 벌써 세 번째지 지금? 몇 번을 끝내는 거야? <laughs> 많이 끝났는데? 게임도 끝나가는 것 같은데 지금? 계속 할까? 그냥 하지 말까 이거? <laughs> 이제 슬슬 이제 슬슬 맛보기고 나발이고 한계가 보이거든? 내가? <laughs> 그러니까 한계점이 오고 있는 느낌이거든? 이 게임을 하는 게? 네, 재밌었고요. 지금까지 그랑사가였습니다.
It's a night, oh, Merry Snowy Fantasy.